안녕하세요. 광주고용센터 쌩쌩 라이브 허주무관입니다. 면접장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지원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면접 강탈자와 합격 지원자를 비교하면서 제대로 된 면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고! 지금부터 면접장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실까요?
자기소개서가 다섯 줄밖에 없네요. 여섯 줄도 아니고. 그럼 한번 들어봅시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 초등학교 때부터 신발끈을 혼자 묶었습니다. 이것은 어, 제 자립심을 보여주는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요.
어, 저는 어, 이 신발끈처럼 어, 이 회사와 단단히 묶일 그런 주- 준비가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객 서비스 업무에서 오 년간 근무하며 다양한 고객들의 요구를 분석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길렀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귀사에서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사에 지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지원, 지원한 이유는 어, 어, 연- 연봉, 연봉이랑 복지가 좋아서 했습니다. 연봉이랑 복지.
귀사의 지속적인 성장과 복지 정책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특히 저는 데이터 분석과 서비스 개선에 강점을 가지고 있어 귀사의 고객 서비스 개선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본인의 강점은 무엇입니까?
어, 제, 제 강점은 저는 천재입니다. 어, 빛을, 빛을 아직 못 봤습니다. 천재입니다.
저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팀워크를 중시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길렀습니다. 실제로 지난 프로젝트에서 고객 만족도를 이십 퍼센트 향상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알고 오셨어요?
어, 어, 여기 회사는, 어, 그, 인터넷 쇼핑몰로 알고 왔습니다. 인터넷 쇼핑몰.
우리 인터넷 쇼핑몰이에요? 반도체 회사 아니에요?
그게 너무하죠.
귀사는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을 통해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최근 해외 진출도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글로벌 성장 과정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응? 이거 본인 사진 맞아요?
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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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정입니다. 보정. 어, 제가 이 회사를 입사하면, 하- 그, 리터치 해갖고 보정을 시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력서에 초등학교 그림대회 장려상 수상이라고 쓰셨네요.
어, 그, 다 제가 싹 살펴보니까 인생에서 그 유일하게 받은 게 그 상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그 장려상 수상이랑 회사 업무랑 무슨 상관이죠?
어, 창의력 있는 인재니까요.
저는 이전 직장에서 데이터 분석을 통해 고객 만족도를 십오 퍼센트 향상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귀사의 데이터 기반 서비스 개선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이건 좀 너무했다. 면접 태도가.
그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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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보신 장면에서 공감되는 장면이 있으셨을까요? 면접이 어렵다면 광주고용센터에서 운영하는 구직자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추천드립니다.
우리 센터에서는 구직자 여러분의 성공적인 취업을 위해 이력서, 자기소개서 작성법을 알려드리고 면접 대비 훈련, 직무 맞춤 컨설팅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캡 알파와 성취 프로그램은 많은 구직자분들이 참여해서 큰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이 모든 과정은 무료로 제공되며 여러분의 취업을 적극 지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취업 성공을 위해 고용센터가 함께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고용이십사를 확인해보세요. 그럼 이번에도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